장쌤의 즐기면서 공부하는 스낵 중국어.
一个人孤单单的下午，当风吹的 每棵树都想跳舞。
Hello, 大家好. 오늘의 스낵 중국어 개장 첫날입니다.
记得昨天你穿蓝色衣服，你说对爱太专注容易孤独，这句话什 么意思？
오늘의 첫 메뉴는 짜잔! 바로 누구누구에게인데요. 여러분, 누구누구에게라는 중국어 표현은 쉬워 보이지만 회화를 하거나 여러분이 HSK 4, 5급 작문을 할 때 정말 많은 친구들이 틀리는 표현이어서 첫 메뉴로 준비해봤습니다.
我不清楚。我 爱上了雨，爱上你，多么希望像你自由来去。
그가 나에게 말했어. 他说 나에게 목적어로 넣어볼까? 他说我.
야, 어? 아, 이런 소리 듣는 거 지겹지도 않아? 어? 아, 참, 아니, 뭐 하나 시키면 말이야.
아이고.
어떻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他说我는 그가 나에게 말했어가 아니라 그가 나를 혼내키다라는 표현이구나. 거리가 너무 머네. 자, 그럼 우리가 전치사를 이용해서 나에게를 표현해 보자면 给我,对我,向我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他给我说,他向我说,他对我说 세 개 다 한국어로는 가능하겠지만 이 중에서 맞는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他给我说这是对的吗？我们一起看看. 주어가 给 누구누구에게 뒤에 대상, 대상에게 구체적인 동작을 해주다. 주어가 A고 대상이 B라면 A가 B에게 일방적으로 구체적인 동작을 할 때 쓰는 게 바로 给. 예를 들면 妈妈给儿子做菜. 엄마 혼자서 요리해주고 아들은 먹고 이럴 때 쓰는 给. 그럼 그가 나한테 내가 듣든 안 듣든 일방적으로 말한다? 好奇怪. 不对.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경우 일방적으로 강요하면서 말하라고 하거나 들으라고 할 때 되게 강압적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你给我说呀.你给我听着.你给我听好. 이렇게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말할 때 쓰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작문하거나 회화할 때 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럼 깡패 같은 표현이에요, 여러분. 예, 여러분 别忘了, 예, 不要说你给我说，他给我说，不行的。
他向我说. 주어는 向, 뭐뭐를 향해서 누구누구에게, 대상을 향해서 추상 동작, 신체 동작을 하다. 일본 정부는 사죄하라! 사죄하라! 라는 문장을 예를 들어 볼게요. 他们应该向我们道歉，道歉. 이렇게 사과하다, 뭐 감사를 표하다, 뭐 손을 흔들다, 미소를 짓다 같은 이런 동작과 어울리는 게 向이에요. 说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也是错的. 마지막 他对我说，他对我说才正确的. 이게 맞는 표현인데요. 자, 여러분 사랑의 온도라는 드라마 좋아하세요? 老师最喜欢这部电视剧. 이 안에서 정선이 현수에게 하는 말하면서 키스하는 씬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정선, 对, 현수, 说. 혹은 이 对는 좀 회화체로 하면 跟으로 바꿨어도 무방한데요.
키스하고 싶어요. 키스에 책임감 가져야 하나요?
와, 好羡慕. 好浪漫啊. 그쵸? 되게 낭만적인 장면이었죠? 자, 그럼 우리 배운 对, 向, 给 전치사 여러분 다 머릿속에 정리됐죠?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면, 자, 이거는 说를 가지고 말할 수 있는 혼내다. 老板说他 윽박지르되 你给我说呀，你给我说呀. 그 다음에 우리가 평상시에 누가 누구한테 말했어요 라고 말하는 표현하는 他对他说，他跟他说. 그가 나에게 말했어. 他对我说. 내가 너에게 말할게. 我对你说。我对你说. 중국 노래 샹샹이 부른 노래 중에 老鼠爱大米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내가 너에게 말할게, 너에게 말할게. 我爱你,爱着你 라는 굉장히 낭만적인 가사가 있거든요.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一定会让它实现。我会轻轻在你耳边对你说，对你说，我爱你，爱着你，就像老鼠爱大米。不管有多少风雨，我都会依然陪着你。我想你，想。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今天学到这里，大家下次再见，拜拜。